아직도 기억이 생생하게 납니다. 중학교 1학년 때 처음으로 시험을 보고서 87점이 나왔어요. 저는 그 점수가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잘 몰랐는데 한 친구가 저한테 너 87점이나 받았어? 야, 잘 봤는데? 아, 나 좀 못 봤는데 잘 봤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무 생각 없이 막, 아, 잘 봤나? <laughs> 그 생각을 했죠. 근데 그러고서 얼마 지나지 않아 알게 된 충격적인 사실이 그 친구가 95점을 맞았더라고요. 정말 너무나도 생생하게 기억이 나는데, 아니 그러면은 내가 너보다 못 봤는데 너보다 못 본 점수가 나한테는 잘 본 점수고 나보다 잘 본 네 점수는 넌 못 본 점수구나 라는 생각이 굉장히 불쾌하고 일명 열등감 폭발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열등감, 그리고 자기애, 그리고 자부심, 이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다이어트하는 닥터 다닥유현입니다. 오늘은 원래 비만치료 약물의 효과에 대해서 얼마나 체중이 빠지나에 대해서 논문 4개를 비교 분석을 해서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laughs> 이 4개의 논문을 다른 어떤 거는 킬로그램, 어떤 거는 플라시보 대비 감량 효과, 어떤 거는 또 퍼센트 이렇게 다르게 정리가 되어 있고 기간도 다 달라서 정리를 하는 게 특히 알아보기 쉽게 정리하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일주일 미루고 한번 정리를 다시 해보고 그 다음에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의사가 아니라 비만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는 사람, 비만 진료를 하는 사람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비만인으로서 고도비만, 중증 고도비만, 초고도비만인으로서의 삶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결과적으로 자기애라는 거는 내 상황에 상관없이 억지로 만들어내야 <laughs> 된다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러기 위해서 칭찬일기를 계속 쓰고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자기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은 그래서 자기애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는 제목에 적었듯이 열등감 폭발, 열폭과 자부심이 아니라 부심, 그 사이에 자기애라는 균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마지막에는 삭센다 2주차 사용을 하고 있는 저의, 3주차 사용하고 있는 저의 그 체중 감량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일단 말씀드렸듯이 저는 자기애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데요. 자기애라는 거는 사람마다 다 어떻게 생겼는지는 다르겠지만, 저는 이 직전 영상인 책 죽이러 갑니다 그 책 추천 영상에 남겼던 것처럼 아주 이상한 이유로 자기애를 개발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도 나 같은 사람을 사랑해 줄 수가 없을 것이다 라는 마음을 담아서, 그럼 불쌍하니까 나라도 나를 사랑해 주자라는 마음으로 시작을 했고, 그게 생각보다 <laughs> 물론 장기전이었지만 한 8, 9, 10년 정도 걸려서 저에게 그 앞에 있는 아무도 나를 사랑해주지 않을 거니까 내가 나를 사랑해주겠다라는 그 아무도 나를 사랑해주지 않을 것이다 라는 부분 없이 내가 나를 사랑해줘야지로 바뀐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제가 넷플릭스를 드디어 가입을 하고 보잭 호스맨이라는 그 블랙 코미디를 보고 있는데, 거기에서 나왔던 그 대사 중에 하나가 I spend a lot of time with the real me and believe me, nobody's gonna love that guy 라는 부분이 있어요. 그 주인공이 얘기하는 얘기인데, 내가 진짜 나랑 내가 진짜 많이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날 믿어라. 나 같은 사람을 좋아할 사람은 아무도 없다고. 굉장히 제가 과거에 했던 이야기와 그리고 사람들을 밀어냈던 모습들과 많이 닮아서 좀 재미있게 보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자기애가 중요한 이유가 결국에는 나를 돌보기 위한 노력도 자기애가 없으면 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저도 자기애가 떨어지는 순간들이 있어요. 자기애 같은 경우는 저는 항상 얘기하는 게 습득이 되는 스킬이 아니라고 <laughs> 말씀을 드려요. 그 게임 같은 거 보면은 한 번 딱 내 걸로 만들면 계속 언제든 발휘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HP, MP 같이 그 마나라고 그러나 어쨌든 그런 것처럼 내가 지속적으로 다시 영양분을 섭취를 한다든지 포션을 먹는다든지 해서 채워 넣어야 되는 게 있잖아요. 자기애는 저는 완성이 딱 한 번에 되는 스킬이 아니라 그런 채워 넣는 그런 소모하는 에너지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워낙에 자기애가 떨어졌던 순간들이 있어서 이게 제가 갑자기 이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했던 게 물론 그 죽이러 갑니다라는 책 영향이기도 했는데 그거와 함께 제가 인터넷에서 어떤 글을 보게 됐는데 자기애가 없는 편은 아닌데 요즘 어떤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다, 어떤 부분에서 힘들다고 느끼고 있다라고 했는데 충격적으로 거기에 대해서 댓글들이 그러면 당신은 진짜로 자기애가 있었던 사람이 아니에요. 그렇다면 당신은 자존감이 높은 게 아니네요.
라고 답글이 달려있는 거예요. 뭐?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왜 그런 답글이 달리냐면 아무래도 그런 게 완성형이라고, 한번 자기애가 충족이 되면, 한번 자존감이 높아지면 다시는 낮아지지 않을 거라는 그런 생각들을 해서 그런 것 같은데, 저는 그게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영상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자기애라는 거는 결과적으로 주변 상황에도 영향을 받고 내 컨디션에도 영향을 받고 또 최근에 사건들, 미래 사건들 다 영향을 받게 돼서 약간 바이오리듬처럼 <laughs> 흘러간다고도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자기애가 완성이 되는 게 아니라고 하는 게 굉장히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완성이 되는 거라고 하는 게 더 저는 부담스럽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완성이 된다고 하면은 만일 중간에 내가 좀 스스로가 못나 보일 때, 스스로가 쓰레기 같아 보일 때, 이 세상에 내가 없는 게 나은 것 같을 때, 이 세상에 내 주변 사람들에게 폐만 되고 있는 것 같을 때, 내가 지금까지 가지고 있다고 생각했던 자기애가 다 거짓말이 되는 거예요. 그런 게 다 없었던 일이 되는 거죠. 완성이 되었던 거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또 기준치는 더 높아지죠. 저번에 가지고 있던 게 자기애를 가진 게 아니니까 더, 더, 더 완벽한 걸 추구하게 되고 자기애랑은 전 더 멀어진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 오프닝에서 열폭에 대해서는 또 왜 이야기를 했냐면은 이게 결과적으로 나보다 잘난 사람은 어디든 있거든요. 나보다 잘난 사람은 어디든 있는 거고, 이게 외모적인 부분에 대해서 사람들이 열폭하는 거를 더 좀 뭐라고 해야 되지? 비하하는 것 같아요. 전 열폭이라는 것도 부심을 부리는 사람들 옆에 있으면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반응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부심을 부리지 않는데도 그러는 경우도 있겠지만, 제가 성적을 관해서 앞에서 얘기를 했듯이 만일 돈으로 얘기를 하자면 자동차 비싼 거가 별로 몰라요. 마세라티. 자동차 이름 맞겠죠? 어쨌든 마세라티 <laughs> 자동차를 막 몰고 왔어요. 친구가 몰고 와서는 아, 나 돈이 없어서 이런 차밖에 못 샀어 라고 하면은 아씨, 이런 생각이 들지 않을까요? 그건 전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이게 자기의 자존감 이런 거를 발휘를 할 때 남들을 깔아뭉개면서 발휘하는 부심으로 발현이 되지 않게 좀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앞서서 제 친구, 요즘에 많이 연락을 <laughs> 하고 있는 건 아니지만 한동안 그래도 꽤 오랜 기간 연락을 했었는데 그 친구가 자기 자신 그냥 아, 나 95점 받았는데 조금 더 잘 볼 수 있었는데 아쉽다 라고 하는 것과 또 87점인 저를 잘 봤다고 하고 자기는 못 봤다고 하면서 알고 보니 95점이었던 거랑 다르잖아요. 물론 그렇게 얘기를 했어도 제가 기분 나빴을 수도 있지만 그 강도는 훨씬 달랐을 거예요. 그래서 사실 보면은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아, 나 뭐지? 아, 나 살쪘어. 어떡해? 라고 하는 48kg인 분들 <laughs> 보면은 기분이 좋겠어요? 좋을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저는 굉장히 싫어하는 그런 거 중에 하나가 Real women have curves. 이거 굉장히 싫어요. 진짜 여자라면 곡선이 있어야 된다 라는 것은 여자라면 50kg 미만이어야 된다 만큼 폭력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쌍방이 다 불쾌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대방을 깔아뭉개면서 하는 그런 부심 이야기는 저는 가능한 좀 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다 진짜 여자죠. 뭐가, 킬로그램 수와, 그럼 남자야 내가? <laughs> 그래서 저는 그 개념에 대해서, 그리고 남들을 그렇게 밀어내지 않기 위해서 약간 그 개념을 좀 다시 한번 세우고 갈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 꾸준히 노력이 필요한 부분인 이유에 대해서도 저는 예전에 생각을 해봤었는데, 제가 바이트라는 잡지에 예전에 적은 적이 있어요. 그 자기애를 위해서는, 자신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의도적인 노력이 필요하다라고 적었어요. 그 이유 중에 하나로 나랑 너무 가깝다는 거죠. 내가 너무 가까워요. 내가. 그게 무슨 얘기냐면 되게 잘나 보이는 사람들도, 되게 완벽해 보이는 사람들도 내 가족이 되고 나면은 우리 단점 다 알잖아요. 내 베프가 되면은 단점 사실 다 알잖아요. 물론 장점이 크지만 그와 함께 게으른 면, 더러운 면, 그리고 소심한 면, 찌질한 면 다 알잖아요. 근데 그렇게 가까운 가족, 친구들도 그런데 나라고 어떻게 했어요? 나랑은 정말 더 가까운데 내가 착한 일을 누구 짐 들어두는 걸 도와주는데도 그게 정말 내가 착해서가 아니라 착한 사람으로 보이고 싶어서 저 사람들이 날 좋게 평가해주고 줬으면 좋겠어서 그리고 그 자리를 양보해 줄 때도 아씨, 왜 하필 이 버스에 타셔서 이런 생각을 하는데 나를 안단 말이에요. 밖으로는 내 행동들이 어떻게 보인다고 하더라도 실제로 내 마음까지, 나의 그 더러운 마음까지, 지저분한 마음까지, 못된 마음까지 나는 알기 때문에 그래서 꾸준히 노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 자기를 위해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가 이상하다고 생각을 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저도 계속 뚝뚝 떨어져요. 아, 이런 병신 같은 새끼 이러면서 계속 내려갔다가 올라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왔다가 하고, 항상 그 칭찬일기 찍으면서 말씀드리지만 칭찬일기라는 거는 자기애를 쌓고 또 유지하기 위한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서 열심히 쌓고 있습니다. 사실 이번 영상은 진짜 그냥 제가 하고 싶었던 얘기를 하면서 마무리를 하려고 하는데, 결국 완성이 되지 않는다고 해서, 그러니까 완벽한 순간을 기대하지 말고 그냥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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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간다고 생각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멀리 바라보다면 더 하기 싫어요. 저 말씀드린 것처럼 저의 시작은 저는 굉장히 다크하고 자기 비하적이고 환멸 느끼고 자기 혐오 다 있었던 사람인데요. 지금도 그런 그 구석들이 언제든 올라오려고 하고 그걸 계속 그 결투를 하고 있는 거고, 그 시작은 아무도 나를 사랑해주지 않을 것 같아서 저를 사랑하기 시작한 거라서 다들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같은 사람도 했는데 말이죠. <laughs> 고등학교 때부터 시작해서 대학교 지나서야 이제 조금씩 효과를 발휘하기 시작했으니까요. 지금부터라도 자기 세뇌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삭센다 사용 3주차 돼서 제가 체중이 얼마나 빠졌냐면 충격적으로 0.8kg밖에 안 빠졌어요. 삭센다 3주차면 돈도 꽤 들었는데, 근데 그와 별개로 그 내장 지방이 많이 그래도 줄고 그 사이즈 그 변화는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사실 그리고 초반에 좀 제가 잘못했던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laughs> 구역질이 나고 잘 못 먹겠으니까 고칼로리로 섭취를 했던 제 자신을 반성을 하면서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 싶고요. 다행히 부작용은 지금 3주차 되니까 며칠 전부터는 조금 덜해졌습니다. 역시 적응기가 필요했나 봐요. 그래서 전혀 상관없는, 상관없진 않죠. 왜냐하면 고도비만 다이어트 브이로그니까. 에 대해서 잠시 얘기를 하고 갔고요. 다음 주에는 약속한 대로 비만 치료 약물을 복용을 했을 때, 주사를 했을 때 논문들에서는 얼마가 빠진다고 나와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우리 모두 건강.